사도행전 이십일 장 삼십칠 절에서 이십이 장 십일 절까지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은 바울의 첫 번째 변호로 변호의 전반부는 정기적 개관과 다메섹 회심 사건으로 시작합니다. 이십일 장 삼십칠 절에서 이십이 장 이 절은 발언권과 변론의 기회를 얻은 바울입니다. 천부장의 개입으로 바울은 성난 무리에서 분리됩니다. 역설적으로 로마 군인들의 보호를 받으며 가장 안전한 장소로 끌려갑니다. 군인들이 바울을 진영 안으로 데리려고 들어가는 그 순간에 천부장에게 세련되고 예의 바른 헬라어로 당신에게 좀 말씀을 드리는 것이 제가 합당하겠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천부장은 이 말에 깜짝 놀라 내가 헬라 말을 아느냐라고 되묻습니다. 천부장은 바울이 헬라어를 사용하자 바울을 얼마 전 난을 일으켜 광야로 잠적했던 애굽인으로 오해합니다. 유대 역사가 요세푸스의 기록에 따르면 한 애굽인이 자객들을 모아 감람산으로 데려갑니다. 그들에게 자신의 명령에 따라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질 것이라고 하고 로마의 압제로부터 벗어날 수 있을 것이라고 하며 많은 유대인들을 미혹하였습니다. 이때 총독 벨릭스의 진압으로 사천 명이 죽임을 당했고 이백여 명 포로로 잡혀갔으며 나머지 사람들은 두목과 함께 도망쳤습니다. 이 애굽인에게 속은 많은 유대인들은 그에 대한 반감을 가지고 있었고 천부장은 바울이 유대인들에게 맞는 것을 보고 그 애굽인으로 생각했던 것입니다. 천부장이 바울을 그 애굽으로 생각한 것은 의외이지만 바울은 그로 인해 자신이 누구인지 밝힐 기회를 얻게 됩니다. 이 기회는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 허락하신 기회입니다. 천부장이 너는 이라고 한 표현에 강조점을 두어 질문하자 바울은 나는을 강조하며 대답합니다. 나는 유대인이라 소읍이 아닌 길리기아 다소시의 시민이라고 대답합니다. 바울은 천부장에게 자신의 혈통을 또박또박 소개합니다. 의도적으로 다소의 강조점을 두기 위해 소읍이 아닌 다소시라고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소는 당시 로마 제국의 대도시 중에 하나였으며 훌륭한 교육기관이 있던 곳이었습니다. 바울은 다소만의 우월성을 강조하며 다소가 보잘것없는 도시가 아니라 매우 큰 도시임을 기교적으로 강조하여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왜 이런 표현을 사용했을까요? 자신이 큰 도시 출신이라는 사실을 밝히는 것은 당시 출신 성분은 그 사람의 신분을 나타내는 하나의 척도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자신을 경제적으로 부유하고 교육 수준이 높은 지역의 출신으로 소개한 것입니다. 바울이 천부장에게 동족 유대인들 앞에서 잠시 발언할 기회를 달라고 요청하자 천부장은 허락합니다. 오르던 층대에 멈춰선 바울은 뒤따르며 소리지르던 무리를 향해 몸을 돌려 세웁니다. 로마군의 성채 안토니아로 오르는 계단은 어느새 설교단이 되었고 바울은 히브리 말로 변론 형식의 설교를 하기 시작합니다. 바울은 부형들아 라고 하는 말로 자신과 무리의 민족적 친족성을 강조하며 변론을 시작합니다. 무리는 바울이 히브리 말로 말함을 듣고 더욱 조용히 집중하기 시작합니다. 이십이 장 삼 절에서 십일 절은 바울의 첫 변론입니다. 바울은 가장 먼저 자신의 정체성을 상세하게 공개합니다. 한 인물을 정의하는 전형적인 틀에 따라 출생, 성장, 교육, 직업 순으로 자신을 소개합니다. 바울은 길리기아 다소에서 출생하여 이 도시 예루살렘에서 성장했습니다. 언제부터 예루살렘에 왔는지는 알 수 없지만 비교적 이른 시기에 이주했을 것입니다.
또한 조상들의 율법의 엄한 방식에 따라 철저한 교육을 가말리엘 문하에서 받았습니다. 할렐의 손자 가말리엘은 당시 유대교의 두 최고 학파 중 하나인 힐렐 학파를 대표하는 존경받는 인물이었습니다. 사도행전 오 장에서 본 것처럼 산헤드린 공회에서 그의 말 한마디에 모든 사람이 수긍한 것을 보면 그에 대한 존경과 신임이 얼마나 대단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이 이러한 인물 아래서 배웠다는 것은 바울의 유대교 신앙이 어떠했는지를 잘 말해줍니다. 바울은 이와 같은 철저한 교육을 통해 바리새인들이 되었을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열심을 갖고 살았습니다. 그의 열정은 나사렛 예수를 구주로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고 죽이기까지 하였고 남자든 여자든 가리지 않고 결박하여 감옥에 넘길 정도였습니다. 바울이 유대교에 대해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자신의 열심을 강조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일을 하나님을 위한 자신의 소명으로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으로 믿었기에 그 일에 목숨을 걸었던 것입니다. 자신이 변론하고 있는 것이 틀림없는 사실임을 입증하기 위해 당시 유대사회에서 가장 큰 권위를 가진 대제사장과 모든 장로들을 증인으로 제시하며 자신의 발언이 신빙성을 지닌 것으로 강조합니다. 육 절 이하에서는 그토록 저주하던 그 도에 어떻게 자신이 정반대로 목숨을 걸게 되었는지를 소개합니다. 육 절에서 십일 절에서 바울이 소개하는 다메섹 회심 사건은 구 장의 기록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특히 바울이 삼 일간 보지 못했고 먹지도 마시지도 않았다는 내용은 언급되지 않습니다. 이러한 차이가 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구 장은 누가의 기록이라면 본문은 바울 자신의 입을 통한 회심 사건의 기록이라 할 수 있습니다. 바울의 상세한 소개는 바울의 회심 사건에 대해 좀 더 명확하고 다면적으로 접근하게 할 뿐 아니라 새로운 관점에서 이해할 수 있게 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이야기를 통해 예수 믿는 자들을 핍박하던 골수 유대인에서 어떻게 예수를 메시아로 믿게 되었는지를 간증합니다. 복음은 항상 나의 이야기를 갖게 합니다. 나와 예수 그리스도와 만나는 뜨거운 사랑의 이야기가 복음에는 반드시 있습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부활하신 예수님과의 만남은 율법과 선민사상에 찌든 바울의 모든 지성과 감성과 의지가 복음으로 돌아서게 하는 역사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예수를 잡으러 가던 인생이 예수께 붙잡힌 인생이 되고 지금은 로마 군인의 손에 이끌려가지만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의 손을 잡고 성령의 인도하신 가운데 끌려가고 있음을 알려줍니다. 나에겐 어떤 복음의 이야기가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만남은 내 삶에 어떤 변화가 일어났습니까? 나의 이야기로 전하는 복음은 강력한 힘이 있습니다. 복음과 나, 예수 그리스도 나만의 복음의 진한 스토리를 통해 복음을 위해 또한 그리스도를 위해 사는 복된 인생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빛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만남을 통해 영원한 삶인 십자가의 길을 걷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